센터 파수꾼. 아, 괜히 쓸데없이 영어 이름에 쓸데없는 거 안 하니까 캐릭터 이름 외우기 너무 쉽다. 파수꾼. 그거 먹었다. 죽어라.
어, 레나도 잘하네. 나 아직도 이 사람, 나 아직도 이 사람이 누구인가 하고 지금 계속 생각하고 있었는데.
어. 빵이야! 빵이야! 빵이야!
나 계속 기억을 더듬고 있었단 말이야. 이 사람이 대체 누군지.
아, 개핀데 저거 왜 안 죽어? 아, 나 이런 그지 같은 놈들.
별 상관없을 것 같긴 한데.
가냐 중이야.
오, 잘 들어갔다. 수류탄 터졌다.
와, 야, 금강새 개 잘 들어갔는데?
오케이. 개멋있게 들어갔어.
방금?
죽어라.
아, 뭐야? 나 때문에 쫄아서 뒤로 뺐습니다, 이거.
뭐야? 철구만.
<laughs> 엘리하고 뭐 부딪히는데? 엘리 맞고 따라. 맞고 나가가지고.
토마스가 뒤지고 싶나?
내려와. 아! 왜 안 걸려?
그거 안 맞아. 그거 안 맞아, 안 맞아. 게임 그거 절대 안 맞아, 네메시스.
네메시스, 네메시스 개똥.
네메시스 쓰레기 스킬이라고 안 맞아. 뭐야, 너 어디 갔어? <laughs>
야, 이건 또 왜?
날아나가는 거 진짜 웃겨.
와, 뭐야, 용성.
이건 또 왜 그러냐고.
아, 나 미치. 아, 겁나 웃기게. 금강새 찍는 거 날아가는 공중에서. 아, 또 까마귀 써놓고 말했다가 또.
어이, 까마귀, 까마귀, 까마귀.
아. 얘 왜 걸어와, 얘.
아, 전기밥 미쳤냐고.
내가 출동한다.
다 도망갔네. 아이. 각법 제대로 들어갔는데?
야, 이제 별도별 맞고 용성 찍히고.
아이.
뭐 임마, 뭐. 결슬 쐈다, 결슬.
아, 이거 뒤돌아왔어. 미친 또라이 같은 놈. 너희 다 뒤졌다. 아니다, 내가 죽였다.
거기서 얼어붙네. 야야야, 이거 엘리 피해오는 거 봐. 저 요망한 거.
아, 미쳤냐고 이거.
일선엘리야, 일선엘리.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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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어우이 거지 같은 놈들 진짜. 잡았다. 어우. 아, 미쳤냐고 진짜.
야, 이거 용성 오기 전에 잡겠냐?
아, 잡지 잡지.
되겠다.
살려줘!
가는 중. 야, 용성.
야, 이거 용성이다, 용성. 뒤지다, 뒤지다.
오, 야, 뭐야 뭐야 뭐야. 야, 너 어디 안 맞아?
야, 이거 <laughs> 총을 어디다 쏘.
어디 갔어? <laughs> 야, 여기다 여기다.
아, 졸라 아파.
<laughs> 벌집 피자로 만들었어.
와, 졸라 아파.
방금 우지 명중률 좀 이상했는데?
그게 내가 지금 에임을 잘못 잡고 쐈어.
가서 칼 피고 가고.
엘리 또 깝치러 왔다.
바로 옆에 있다.
알아 알아.
언덕, 언덕, 어.
<laughs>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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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뒤졌다 이거.
아, 옆에서 궁 쏴주잖아.
똥꼬시 오지게 하네 둘이서 지금 진짜.
일로와.
<laughs> 죽어라. <laughs>
아주 발악을 하네, 엘리.
열로 튀었어.
아, 미친 엘리. 아이,
아, 열받게 하네. 구박질하는 거 토마스랑 리사가 계속 쳐다보면서 툭툭 치네. 뭐 이 새끼야. 넌 뒤졌어. 아이씨.
튀었네.
일로 어딜 도망가?
아, 뭐야!
<laughs> 지금 레이저 왜 날라가냐 저게.
아니! 에바야.
야, 용성.
용성?
용성. 용성.
후아!
일로 와.
뭐 뺏긴 거 아니니?
트루퍼 아직 피 많을걸? 3분의 2 있네. 이러 죽겠는데요? 각폭 잘 들어갔다. 죽어라.
이번엔
피 많이 없다.
트루퍼 개피.
내가 엘리 죽이러 내가 돌아갔다.
트루퍼 개피. 나 근데 때릴 수. 야, 트루퍼 돌아간다. 트루퍼 돌아간다. 잡았나? 아무도 없네.
다 죽었어.
엘리 죽이러 내가 돌아갔다 이번에.
일로.
선물이야.